네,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그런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는 섭리로 보살피시는 천지의 창조주라는 제목으로 사도신경 강론 두 번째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능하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단지 창조만 하시고 방치하시는 무책임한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삶을 구석구석 섭리로 보살피시는 창조주이심을 밝혔습니다. 그러므로 우연의 반대말은 필연이 아니라 섭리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믿을 때 순경 중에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요. 역경 중일지라도 인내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사도신경 강론하고 있는데 사도신경의 첫 번째가 성부 하나님, 두 번째가 성자 예수님에 관해서 고백하고 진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시간 여러분 앞에서 그리스도교 신앙에 있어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자 합니다. 예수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던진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이 던져진 장소가 어디냐면요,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하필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이 질문을 하셨을까요? 차라리 종교의 중심지 예루살렘에서 하시면 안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이 어떤 곳인지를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은요, 갈릴리 호수 북방 사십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구약시대에는 행운의 바알이라는 뜻을 지닌 바알갓이라고 불렸고요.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가장 아름답고 풍요로운 지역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도시는 원래 로마의 황제였던 가이사 아구스도가 분봉왕 헤롯에게 하사한 도시였는데요. 후에 빌립 이 세가 이 도시를 새롭게 정비하고 황제를 기리고 황제를 추앙하는 의미에서 가이사랴로 불렸던 것입니다. 문제는요, 이곳이 고대 이교에서 가장 유명한 판이라는 피 에이 엔, 판이라는 다산의 신이 탄생한 장소였고요. 갖가지 이교의 신전들이 주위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풍요와 다산을 약속하는 수많은 신전이 즐비한 이곳에서 저마다 자태를 뽐내고 있는 수많은 매력적인 우상들이, 신전들이 집결해 있는 이곳에서 세계 최강 로마의 황제에게만 절하라고 압박하고 있는 이러한 곳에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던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이유가. 한번 따라해볼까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여러분들과 저를 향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바로 제가 오늘 밤 우리 열린광성의 모든 지체들에게 진지하게 점검하기를 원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한 사람 한 사람 붙잡고요, 원투원으로, 맨투맨으로 다 묻고 싶어요. 우리 집사님, 우리 권사님, 우리 성도님. 제자들은 당시 주변 사람들의 예수님에 대한 평판을 보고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주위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요, 오늘날 예수님에 대한 세상 사람들과 불신학자들의 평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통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서, 세상 학문에서 뭐라고 표현해요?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교과서에는 나옵니다. 학생들이 배우는 교과서에는 예수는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다. 예수님은 탁월한 선지자다. 예수님은 예언자다. 예수님은 랍비이다. 예수님은 그저 훌륭한 종교 지도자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그러합니까? 예수님은 그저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 소크라테스, 공자, 석가모니, 예수, 사 대 성인 가운데 한 사람입니까? 이때 베드로는 놀라운 신앙을 예수님 앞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라고 했는데 여기서 주는 헬라어로 퀴리오스, 주님, 그 주님이 아니고 so, you예요, you. 당신은으로 해야 돼요. 한번 해보세요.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기 지금 예수님 면전에서 지금 예수님한테 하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 당신은, 남들은, 세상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은 예수를 뭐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예레미야다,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 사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을지는 몰라도 내가 볼 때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놀라운 고백을 베드로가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셨어요? 안 기뻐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뻐하셨어요. 바요나 시몬아, 이를 알게 한 것은 너의 지식이나 너의 경험이나 너의 학문 때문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아버지께서 너에게 너의 심령 가운데 예수님이 누군지를 밝히 계시해 주셨기 때문에, 계시의 영으로 임하여 주셨기 때문에 네가 예수님을 바로 깨달은 것이다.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아주 흐뭇해하셨어요. 칭찬하셨어요. 좋아라 하셨어요. 물론 나중에 십자가를 지면 안 됩니다. 또 갑자기 엉뚱한 고백을 하는 바람에 예수님한테 책망받았잖아요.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면서 방금 칭찬받은 베드로가 오 분도 안 돼갖고 예수님의 책망을 또 받잖아요. 온탕과 냉탕을 그냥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유대인이에요, 헬라인이에요? 유대인이잖아요. 우리 성경에는 지금 그리스도라고 되어 있지만 베드로도 유대인, 예수님도 유대인이니까 히브리어로 고백했겠죠. 그러니까 그리스도라고 했다기보다는 메시아라고 고백했을 거예요. 당신은 메시아이십니다. 한번 해볼까요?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헬라어로 그리스도가 히브리어로 메시아란 말이에요. 그럼 메시아가 무슨 뜻입니까? 이거 모르면 안 돼요. <laughs> 수많은 설교를 들었어도 예수가 무슨 뜻인지, 그리스도가 어떤 직분인지를 모르면 안 되죠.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어떤 뜻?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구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부류는 세 부류가 있어요. 누구예요? 왕들, 제사장들, 선지자. 네.
요 세 부류, 세 직분자에게만 기름을 부었어요. 구약의 유대인들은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역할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메시아를 고대, 메시아, 메시아를 고대했어요. 구원자를 고대했습니다. 구세주를 고대했습니다. 절대자를 고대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했습니다. 그래서 왕, 제사장, 선지자 요 세 직분을 모두 수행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이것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고 해요. 우리 열광의 식구들은 다 아셔야 됩니다. 한번 따라요. 그리스도의 삼중직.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세 가지 직분을 수행하셨다는 뜻이에요. 그리스도의 삼중직. 그러니까 김, 김광배는 저의 이름이고 목사는 저의 직분이죠. 김광배 목사할 때 저의 이름, 저의 직분이에요. 예수는 뭐냐면 예수는 이름이고요. 예수의 이름. 그리스도는 그분의 직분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는 무슨 뜻이죠? 바로 나와야죠. 초등학생도 아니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나오잖아요. 자기 백, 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그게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호칭, 그리, 그리스도라는 직분은 그 직분에 걸맞은 사람은 유일한 사람이 누구밖에 없냐면 예수님밖에 없어요. 인류 역사상 전무 예수님 전에도 없었고 예수님 이후에도 없습니다. 오로지 예수님 한 분에게만 그리스도라는 칭호가, 그 직분이 주어집니다. 그 이유를 제가 밝히겠습니다. 이제 성경 찾을 준비 지금. 먼저 왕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십삼 절 왕이신 예수님의 모습, 여러분 빨리 찾아주세요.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쪽, 사백칠십삼 쪽. 우리 가정에 계신 열광의 식구들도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십삼 절 찾으셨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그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다윗에게 하신 말씀인데, 다윗의 몸에서 날 내 씨니까 그의 아들 솔로몬을 물론 지칭합니다만, 솔로몬을 지칭하는 척하다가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다윗과 솔로몬의 자손으로 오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왕의 왕으로 예수님이 오신다, 그 말입니다. 아셨죠? 그 다음 제사장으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은 어디서 예언하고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 그 앞에 있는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 사백십일 쪽에 있습니다. 가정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구약성경 사백십일 쪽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의 가문에 임할 그 저주를 이야기하는 가운데 나온 말씀인데, 내가 나를 위해 충실한 제사장, 완전한 제사장, 영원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라. 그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단번에 자기 몸을 제물로 드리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주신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는, 이분이 예수님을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으로 선지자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은 어디서 예언하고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십팔 절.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과 십팔 절. 구약성경 이백구십 쪽에 있습니다. 가정에 계신 성도님들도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십팔 절 찾으셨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중 너의 행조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여기를 봐주세요. 그러니까 왕들에게만 기름을 부었고 제사장들에게만 기름을 부었고 선지자들에게만 기름을 부었단 말이에요, 구약시대 때. 그런데 오로지 예수님에게만, 예수님은 왕으로서의 예수님, 제사장으로서의 예수님, 선지자로서의 예수님, 이 세 가지 직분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수렴이 돼요. 집중이 돼요. 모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외우면 좋겠어요. 사무엘하 칠 장, 사무엘상 이 장, 신명기 십팔 장에 예언되어 있는 그 왕은 예수님이고, 예언되어 있는 그 제사장은 예수님이시고, 예언되어 있는 그 선지자는 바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래서 그 구약에서 예언된 오실 메시아가 바로 이분이시다. 아니, 당신이 바로 그 메시아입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니 우리 예수님이 나를 제대로 알아주니 얼마나 기쁘셨겠냐고요. 얼마나 흐뭇해하셨겠냐고요. 제대로 알아주니까. 그런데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메시아다, 나는 그리스도다, 자칭 이렇게 밝히시기보다는 자기를 뭐라고 낮추시냐면 인자라고 호칭하시. 인자, 사람의 아들. 그죠? 우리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인자라고 호칭하십니다. 겸손하게 그리스도이심을 자주 숨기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이 나는 그리스도라고 표현한 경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수님 스스로가 자주 없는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삼 절 육십사 절을 보시면요, 십자가상에서 이루어진 대제사장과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이렇게 나와요. 이건 제가 읽어드릴게요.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과 대제사장과가 대화가 이루어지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였느니라. 네가 말해, 제대로 말했다. 제대로 알아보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도, 예수님 스스로도 자기가 그리스도임을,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식하고 계셨어요. 자의식, 자의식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물론 겸손하셔서 그렇게 표현하지 않으시고 늘 인자라고, 사람의 아들이라고 낮추어서 겸양하게 표현하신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왜 이런 설교를 하냐면, 이제 우리 주일날, 이제 부활 주일날 세례를 받는 분이 세 분 계시는데, 세례 받으려면 뭘 알아야 돼요? 예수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laughs> 알아야 돼요. 여러분, 따라해볼까요? 교회 공동체에 가입하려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해야 합니다. 세례 받을 때, 입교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다른 거는 좀 몰라도 예수가 누구인지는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정확하게 고백해야 돼요. 정확하게 인식해야만 세례를 베풀게 되어 있어요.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시작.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밑줄. 내가 이 반석, 이, 이 반석은 뭐예요? 신앙 고백을 말하는 거예요. 아까 베드로가 했던 그 신앙 고백. 당신은 당신이야말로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신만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만이 유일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당신만이 유일한 구세주가 되십니다. 이 고백의 반석 위에 베드로가 했던 그 동일한 고백을 반복하는 자에게, 계승하는 자에게 그 반석 위에, 그 바탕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거예요. 내 교회가, 누구, 누구의 교회가? 예수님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거예요. 든든히. 든든히. 할렐루야. 그러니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리스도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려면 이하홍 권사님, 박혜진 권사님, 한 분 한 분이 예수님을 똑바로 알고 똑바로 믿고 똑바로 신앙 고백을 해야만 하나님의 교회가 build up, 세워진다, 세워진다. 그러니까 김광배 목사의 관심사가 뭐겠어요? 한 분 한 분이 정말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계신지, 그리스도의 삼중직이 예수님에게 수렴이 되어서 영원하신 왕, 영원하신 제사장, 영원하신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 예수님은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 아니다. 아니다. 그리스도란 말이죠. 메시아라는 것이.
그럴 때 그 교회는 마귀의 권세도, 흑암의 권세도, 어둠의 권세도 그를 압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귀가 제일 두려워하는, 마귀가 건드릴 수 없는 든든한 공동체, 신앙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단지 교리적으로 세례받을 때 교회 공동체의 가입 조건으로만 필요한 것이 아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필요 조건일 뿐입니다. 그 신앙 고백은 우리를 우리를 뭘로, 우리를 전도자로 만들고요, 심지어 순교의 자리로 데리고 갈 수 있음을 우리는 예상해야 돼요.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하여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변화된 초대교회 성도들과 사도들의 모습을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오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사도들에게 시기심을 느낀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의 당파가요, 사도들을 잡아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율법교사가 야, 뭐 죽일 것까지 있겠냐, 그냥 채찍질만 매질만 좀 하고 풀어주라. 들어보니 그럴듯해서 죽이지는 않고 채찍질을 해서 훈방 조치해서 풀어줬단 말이에요, 사도들은. 그러면요, 전도의 열정이 꺾여가지고 제풀에 꺾이는 것이 돼야 될 텐데 오히려 풀려나가가지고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막 집집마다 전도하고 교회당에서는 설교하고 강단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강단에서 설교하는 거예요. 설교가 뭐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교 교회의 설교가 뭐예요? 뭘 설교하겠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 이외에는 구원이 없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예수님을 믿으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이 사도들이 그 설교한 거예요. 그 설교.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을 보시면 유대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예수가 그리스도다. 여러분, 이 성경책 이거 뭐예요? 이거 결국 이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요약하면 사도신경이지만 사도신경을 더 압축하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근데 유대인들은요, 지금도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메시아를. 십자가에 매달려 허무하게 유약하게 죽으신 저 인간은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 이스라엘 사람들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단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들에게, 사도 바울에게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지칠 줄 모르는 담대함과 열정이 나오게 된 것입니까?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때문에, 성령에 붙잡혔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다스리심 가운데 살았기 때문에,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았기 때문이에요. 성령의 불이 임하면 담대함이 생겨요. 뜨겁게 기도하면, 성령 충만하면 담대함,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모욕을 당해도, 조롱을 당해도, 핍박을 당해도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다가 능욕 받음을 기뻐하고요. 기뻐하는데 기뻐. 사랑하는 열린광성의 지체 여러분, 일제강점기 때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박관준 장로님, 안희숙 사모님, 이러한 분들은 일제의 모진 압박과 회유에도 불구하고 모두 순교의 자리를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나도 예수님을 버릴 수가 없다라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았던 거예요. 육이오 전쟁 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의 공산당이 물밀듯이 남한을 점령하여 남한 교회들을 접수했을 때 적지 않은 목사님들이요, 목자가 양을 버리고 교회를 떠날 수 없다 하여서 피난 가지 않고 교회를 지키고 있다가 순교의 대열에 동참하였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순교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이죠.
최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오미크론이라는 전염병이 창궐하여 이 년 넘게 우리는 심히 위축된 상황 속에서 예배를 드렸고요. 모임을 거의 갖지 못했습니다. 이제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형편입니다만 여전히 우리는 큰 시험 중에 있습니다. 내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를 돌아보십시다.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예수님을 배반할 수 없다라는 진지한 고백이 과연 내 안에 있는지 돌아보십시다. 케임브리지 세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씨티 스터드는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 확실하다면 내가 그를 위해 행하는 어떤 희생도 아무것도 아니다. 아프리카 선교사로 떠났어요. 전도 유망한 실력 있는 학생이었는데 영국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교는 예수님을 유일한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종교입니다. 예수님의 유일성, 예수님의 절대성은 절대 양보할 수도 없고 타협할 수도 없는 그리스도교의 핵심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환난과 핍박이 와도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키십시다. 이 믿음을 세상의 불신자들에게 담대히 선포하십시다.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천상의 보좌에서 우리를 반갑게 맞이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